안녕하세요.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제 코성형 상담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 상담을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오시겠지만 원하는 목표가 있을 텐데 그거를 제가 분석하고 체크해서 가능한 선이 어떤 건지, 미학적 가치로서 어떤 부분을 도와줘야 되는지를 환자분한테 제대로 설명해주고 사진 분석까지 해서 환자분하고 저하고 이제 목표가 일치할 때 성형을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 수술 두 번 받으셨다고 했죠? 간단하게 히스토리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처음에는 실리콘이랑 이중격 연골 사용해서 수술했는데 염증이 생겨가지고 실리콘을 빼고 이중늑연골로 다시 수술을 했어요.
보통 염증이 생기면 실리콘을 빼고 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한데 동시에 빼고 바로 하신 건가요?
네, 염증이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어서 바로 이제 제거하면서 같이 그냥 수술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수술하시고 나서 이제 이게 두 번째 수술 결과잖아요.
네.
조금 더 나아진 게 있나요? 아니면 좀 더 나빠진 게 있나요?
실리콘 높이가 너무 높았었는데 빼면서 확실히 좀 자연스러워졌고 재수술을 하면서 코끝에 지방도 조금 더 제거해가지고 코 느낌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럼 늑연골 자체는 코끝에만 위치해 있다는 거죠?
콧대에도 살짝 깔았다고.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콧대 라인의 윤곽이 입체적인 느낌이 조금 덜하고, 물론 이제 실리콘을 빼서 높인 게 없으니까 그럴 것 같고요. 그러면은 코끝은 이제 약간 커 보이고 아직도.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수술을 할 생각이 있으신 건지.
좀 더 개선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코끝이 조금 더 얄쌍하게 떨어졌으면 좋겠고 또 옆에서 봤을 때 약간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예.
그게 원래는 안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더 이제 좀 들어가게 보이더라고요. 옆에서 봤을 때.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복코 부분에 설명을 드리면, 코끝이 얄쌍해지려면 낮출 수는 없죠. 코끝을 높이면서 해야지만 이제 슬림해지는 게 있고, 수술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코끝 피부 바로 아래 자리 잡고 있는 지방이라든지 연부 조직들을 좀 잘라줘서 전체적인 그 연부 조직 소프트 티슈를 얇게 해주는 게 복코 개선에 이제 도움이 되죠. 코 수술 경험이 있는 분들은 본인 원래의 연부 조직 외에도 흉터 조직들이 자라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수술을 한다고 하면 코끝을 살짝 높여주면서 흉살들을 좀 제거해주면 지금보다는 슬림해질 수가 있겠죠. 옆모습 사진을 한번 봐볼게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콧대는 지금 실리콘이 없고 코끝 바로 위에 살짝 꺼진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누가 봐도 심하게 꺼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가 환자분들이 오면 이제 성형에 대한 욕구가 있어서 오게 되는데, 우리가 항상 하셔야 된다 이렇게 추천드릴 수는 없고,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에 개선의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하기도 하고 또 만류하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안 하셔도 되지 않나 싶어요. 또 한 번의 염증도 경험하신 적도 있고 개선 수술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전체적인 45도 라인도 나쁘진 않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직업이 단점을 꼭 집어내야 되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말씀드리자면, 정면에서 입체감이 떨어진다, 뼈의 폭이 좀 넓고 코끝도 아직도 동글동글하고 옆모습에서는 코끝 바로 위에 꺼진 거, 이 세 가지가 이제 단점으로 보이는데, 제 생각으로는 뭐 안 하셔도 무방하고요. 다만 이제 성형이라는 게 요즘에는 자기 만족, 본인들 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더 예뻐지시면 훨씬 긍정적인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더 예뻐지면 자신감이 이제 많아지면서 자기 직업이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 장점이 부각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결론, 저는 일단 성형하는 걸 추천하지는 않고요. 이 정도면 매일매일 고민되고 한다고 하면 수술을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 최소한으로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요 근래 2주 동안 고민했다고 수술을 결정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 또 저희 병원 말고 다른 병원도 뭐 상담을 해보시고 수술에 대한 의지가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예. 고맙습니다.
네.